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오늘 팔만 오천팔백 원에 진행 중입니다. 어, 어제하고 좀 동일한 현상이 일어날 것 같은데, 어저께도 장 초반에, 어, 핵심도 하단 부분에서 좀 주가를 뺐다가, 어, 장 한 오후 두 시 이후부터 외국인들 비차익 매수세 들어오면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와가지고 플러스 상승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차전지 섹터로 장 초반부터 조금 수급이 몰리면서 지금 현재 고객 예탁 자금이 한 오십조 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한쪽 섹터가 막 집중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나머지 섹터에서는 수급이 좀 빠져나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이치엘비도 한 이 점 오 퍼센트 빠지지만, 어, 씨디엠오 관련된 기업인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한 영 점 팔칠 퍼센트가 빠지고 있고, 장 완전히 아홉 시 시작할 때는 셀트리온이랑 알테오젠까지도 다 빠지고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열 시 넘어서부터 약간의 좀 반등 처리가 나오면서 알테오젠 영 점 육오 퍼센트, 셀트리온 영 점 일칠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도 분명히 하단에서 받칠 거고, 지금 오 일 이평선 부분이 계속 쭉 타고 올라오고 있는 형태에서 얇은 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뭐 팔만 육천이백삼십 원 밑으로 하락폭을 크게 가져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비브이 같은 경우에도 따라 들어오고 있는 모양새, 결국에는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이 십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부터 이 구만 이천 원 구간까지 핵심 물량에서도 하방 부분으로 계속적으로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그쵸? 그러면서 외국인 보유 비중도 올라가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주가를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 지금 FDA 승인 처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는 뭐 에이치엘비 주주들이나 뭐 시장 자체에 머물고 있는 투자자라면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타이밍 싸움을 하면서 약간의 단기 차익 매도를 실현을 하면서 조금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는 타이밍이지 핵심 물량 자체를 날려버리진 않습니다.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 초반에 외국인들이 약간의 매도세를 나가는 것 같지만 그동안에 매수한 것 비해서는 단기 차익 매도 정도만 내보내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긁고 오늘도 긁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이거를 또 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결국에 바이오 섹터는 솔직히 공매도, 어, 시작이 된다라고 하면은 좀 부담감이 있긴 한데, 공매도 시행령 개정 부분에 가지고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 시행 예정이다라고까지 이거 금융위원회에서 딱 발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솔직히 말하면 일성, 일정 자체나 그리고 워낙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를 빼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단 부분에서는 천천히 주가 빠질 때마다 담아가는 모습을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부터 차트 캔들 모양 보시면서 수급 처리까지 정확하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비아이엠오가 진행되고 나서 이때 얇은 봉 형태로 매집 처리 진행됐다가 주가를 한번 세게 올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이평선 부분에서 박스권을 이 구만 이천 원에서부터 칠만 육천 원 사이 구간을 가져갔었는데 이 구간에서 조금 시장의 눌림 현상에 의해서 내려쳤다가 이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다시 복귀 처리가 됐습니다. 결국에는 이 하방 구간에서 횡보선 가져갔다가 올라갔던 수급은 동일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번에는 이 구만 이천 원 부분이 터치 처리가 나올 겁니다. 아마 구만 이천 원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또, 어, 이렇게 횡보선을 좀 가져가다가 그러다가 이제 FDA 승인 일정 이월 달에 나올 가능성이 점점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예 하나증권인가요? 거기에서는 아예 대놓고 이월 달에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걸로 지금 언론사에서 좀 나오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슈팅을 칠 건데 그때 이제 저희가 보고 있는 이십만 원 선, 예, 일 차 목표가랑 표준치료제 등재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십사만 원 선까지 끌고 가는 모션은 정확하게 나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 사실 신용잔고가 조금 더 올라오긴 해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최근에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긴 했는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그렇게까지 좀 붙고 있지는 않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최근에 매수세를 갖고 오면서 이제 개인들의 신용 물량이나 반대 매매 물량들을 좀 누르는 거를 멈춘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급상승적으로 이제 신용잔고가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체적인 긴 기간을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뭐 바닥권에 좀 머물고 있는 형태입니다. 어, 외국인 보유 비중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기관 수급까지 구-, 기관들이 매집 처리 들어간 정도 물량은 신용잔고가 올라와야지 솔직히 단타 수급이 붙으면서 어, 거래량이 터져버리고 그랬을 때에 이 핵심 물량이 어차피 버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대 양봉 형태로 올려버리는 거거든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얇은 봉 형태로 올라가면서 아랫꼬리에서는 어, 매집 처리가 들어오지만 윗꼬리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또 나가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핵심 물량 매집 처리 부분에서 오비브이랑 외국인 보유 비중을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긴 하지만 어, 기관들이나 외국 신용잔고 부분은 조금 팔고 사고 사, 팔고 사고 하는 눈치 게임을 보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거를 확 올려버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량이 확 늘어날 수 있는 요인이 해소가 되면서 올려치던가 아니면 시장 상태에 대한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우선 이 부분은 제가 계속 포커싱을 잡고 나서 추적을 하고 있는 부분인 거고, 그리고 최근에 그 수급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하방 구간에서 매수가를 가져가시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는 오전부터 해가지고 비차익 매수세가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어, 쭉 뺐다가 아홉 시 오십, 이십오 분 기점으로 해서 코스피에서도 걸고 코스닥에서도 그러고 외국인들 비차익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이 뭐 조금 하락 처리가 나오는데 어떤 분들께서는 이걸 보면서 이제 조정 장세로 넘어가나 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천육백오십이 포인트, 칠백칠십삼 포인트인데 아직까지도 외국인들의 옵션 포지션을 롱 계약건이 만 사천 계약이 넘어가고 있는 상태고 숏 계약건이 지금 한 이천 계약 정도밖에 유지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물 포지션을 상방으로 올려야 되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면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를 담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이 이차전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 아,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올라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계속 따라가실 거, 방산주를 따라가실 겁니까? 아니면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을 계속 따라갈 겁니까? 이렇게 올랐는데 여기에서 신규 매수를 들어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확실히 오늘 한 십 퍼센트가량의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닥권에 있었던 이차전지주나 이런 일정이 있는 에이치엘비 같은 주식들을 매수를 지금 해야 된다. 저점 매수세에 있는 이제 turnaround가 나오는 기업들을 매수해야 된다 했는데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지금 이차전지 쪽은 외국인들이 수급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아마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 다시 한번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담을 거니까 그러면 그때에 어, 반등 처리가 강력하게 다시 한번 또 올려쳐버려서 오십이 주 신고가 부분을 넘어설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가 이렇게 이런 매수가나 이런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 좀 포커싱을 잘 못 잡겠거나 실시간 대응 부분에 받기를 좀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좀 잠깐만 보시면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해서 이 종목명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십오만 원 구간, 총 비중 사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이십일만 천 원 구간, 이 매집에 의한 매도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열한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이 주 전 수요일 날짜 이거 매도를 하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매수가, 매도가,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전체적으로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는 반드시 좀 가져가시는 걸 어, 좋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본인께서 문자 말고 카카오톡으로 받기를 좀 원하신다 하시면은 저희가 카카오톡으로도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신 쪽으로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에이치엘비 중요 체크사항 지금부터 마무리 처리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물량 처리 뭉쳐져 있는 구간은 십이만 이천오백십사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구간입니다. 최근에 이 구간에서 여기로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가가 빠질 때 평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저점 매수세보다는 FDA 승인 일정이 어, 임박이 돼 있고 전체적인 뉴스에서도 다 이월 달로 일정을 잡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 맞춰서 물량을 늘리려고 하는 모멘텀입니다. 결국에는 어떤 시그널이냐면 십이만 이천 원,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핵심도 구만 이천 원 구간까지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이지 않습니까? 이 구간을 넘어가도 매도가를 때리지 않고 우리는 적정 주가인 valuation상 이십만 원 선이나 표준치료제 어, 들어갔을 때 이십사만 원 선까지 끌고 가겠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고, 강성주주들이 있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개인 투자자 비중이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멘텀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를 빠질 때에도 이 오비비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이평선을 지켰던 거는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외국인들도 같이 똑같이 들어오고 있는 형태입니다. 결국에는 어, 기관 투자자들도 최근에 매수세를 가져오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좀 빠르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제 고객 예탁 자금이 조금 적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좀 누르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은 어차피 시간이 해결해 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 구간에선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좀 잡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뉴스를 보면은 연일 나오고 있는 내용이 리보세라닙 FDA 승인되면 암종 확장성도 열릴까 해가지고 선낭암 엔씨씨엔 가이드라인 등재 추진, 객관적 반응률 지표 긍정적, 난소암 등 타 암종까지도 확대 움직임 하면서 보시면은 병용 부분 관해 확인, 폐암 대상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에는 표준치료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 부분이 왜 나오냐면 어쨌든 간에 지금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이 오알알 수치나 객관적 반응률이 워낙 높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약가 부분이나 치료 비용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일 차 치료가 들어갔다가 이 차 치료로, 이게 약 효과가 안 들으면 이 차 치료로 바뀌거든요. 근데 이거를 하는 어 미국인들은 굉장히 많이 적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 차 치료만 해도 몇억 원의 돈을 쓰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는 약이 안 된다고 해서 이걸로 바꿔보시자 했을 때 또 그 돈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의료보험 제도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암에 걸렸다고 하면 중증 환자 등록이 돼가지고 구십오 퍼센트까지인가 의료보험이 나오고 나머지 오 퍼센트 비용에 대해서 개인 본인 부담금으로 들어가는데 미국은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리보세라닙 칼렘리주맙의 어, 약 일 차 치료제가 됐을 때 이 차 치료제로 변경하는 비율이 십칠 퍼센트 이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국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표준 치료제의 가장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고, 두 번째로는 리보세라닙이 구강으로 먹는 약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약이 효과가 안 들었을 때 빠르게 중단 처리를 하고 다른 약으로 변형시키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리 방법도 되게 좀 좋다라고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표준 치료제에 대한 multiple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multiple상의 적정 주가는 표준 치료제를 등재가 됐을 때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 사이에 매출과 영업이익을 하면은 일조 이천오백억입니다. 이게 기존의 표준치료제 등재가 안 됐을 때 매출과 표준치료제가 등재가 됐을 때 매출을 합산한 겁니다. 한 분기 정도가 반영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일조 오백억 정도의 multiple이 나오고 삼십 배 정도 하니까 삼십조 원 정도의 시가총액을 가져가면 된다. 그러면은 에이치엘비가 지금 어 십일조 정도 되기 때문에 세 배 정도의 상승이 일어날 거니까 팔삼 이십사에서 이십사만 원 선 아까 multiple을 잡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전체적으로 약가 부분이나 뭐 마케팅 부분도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고 좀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도 기대가 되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끌고 갈 수 있다고 하면은 지금 에이치엘비는 일 년 정도의 주가 선반영을 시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먹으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좀 우리나라 사실은 유한양행이 A, A, FDA 승인이 나긴 했지만 유한양행은 로열티를 받는 회사잖아요. 십오 퍼센트 정도 받는데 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은 리, 에이치엘비가 직판으로 들어가는 거고 항서제약 측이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로열티를 받는 회사입니다. 메인이 여기란 말이에요. 유한양행은 얀센이 메인 회사고요. 그래서 자꾸 유한양행과 에이치엘비를 비교를 하는데 솔직히 잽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맞고, 우리 이천이십구 년도 정도 되면 영업이익이 이조 육천억이기 때문에 multiple 삼십 배 때리면은 시가총액이 한 칠십조 원 정도까지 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이의 이제 셀트리온이나 뭐 이런 회사하고도 이제 시가총액을 비빌 수 있다라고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을 아마 투자 기간이 꽤 길게 가져갈 수 있는 분들은 저는 그거를 한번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어, 이런 약에 대한 개발 처리를 하는 회사들은 원가 알오이 부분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구십구 퍼센트, 칼렘리주맙이 오십칠 퍼센트인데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미국 자체 내에서 생산해서 미국 자체 내에서 판매 처리도 할 건데 어, 트럼프가 하고 있는 관세 부분에 대한 영향도 없을 거고, 그러면서 알오이가 이렇게 높게 올라온다라는 거는 value를 더 높게 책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거의 최저 value로 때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에이치엘비는 좋은 뉴스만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암 약에 대해서 확장성 부분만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하방 부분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구간에 잡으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 구간만 잘 지켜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오늘 딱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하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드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